응?
체험에 가득해!
다른
사람들 너무 많아.
다른 네가 서버 열어.
응.
동생아 네가 서버. 응.
여기 있잖아. 알겠어. 들어올 들어와요. 들어와요. 회복해줘요. 회복.
나 사탕 할 거야, 사탕. 사탕을 하자고요.
알겠어.
들어와. 안 돼. 다시 들어야겠다.
그냥 그냥 왜 다시 하면 되는데.
응, 그래도 안 돼. 이거 너무 커진 것 같은데.
공화대지? 지 조각고 하는 행동. 하드코어에서 당신의 승리, 승리해야 돼. 그 다음에 상황에서 컴퓨터 조명신 다 키십시오.
맴.
악마의 결말. 누나가 얻은 게 악마의 결말. 악마의 결말. 누나 가자.
동생 안나.
여기에 이렇게 확인해가지고 여기서 빠따로 그냥 엔엑스 같은 이렇게 그냥 뜯어보고
여기까지야, 여기.
왜 이래?
뜯어보고.
와, 완전 이것 봐봐, 엄마.
왜? 어?
누나 그냥 저쪽에 탈까?
음, 그럴까?
아들아, 네 바지 줘.
그러자.
그래.
아들, 바지.
응.
여기까지 입었어.
근데 안 오는데, 왜?
아니, 아까 입었던 바지 입어.
어, 어디로 가자, 동생아.
응, 여기?
어, 어, 여기 빨리, 빨리, 빨리.
가자, 탑승하자.
응, 샀어요.
어, 앞에 자리네.
어, 그랬죠. 하이.
어, 후드를 완전 많네. 미니스한테 이렇게 그냥 빠따를 휘두를 거야. 엄마! 어, 아가들 맞네.
헷.
아들! 우와, 살려줘!
응. 응, 조용히 해야 된다.
헷.
내 엄마, 악마의 결말다가.
그니까, 어? 다 잊어버리고, 어?
아?
이제 없, 사주는 뭐 하냐고. 따라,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어.
당신은 사진 집에 음,
동생 이거 누, 누나가 초대했거든?
아닌데?
얘 누나가 초대했으면 누가, 누가 초대해?
일단가 해핑 집에 어, 또 이따가 누나 일단 우리 방종하자. 방종하자 우리. 아, 일단 우리 아, 비켜.
앞으로 좀 와. 왜 뒤로 가? 아, 왜 뒤로 가냐고, 뒤로.
아, 정해요.
여기 뭐가 있나? 없다.
응시 응가 뿌직해야지.
응.
뿌직.
그렇구나, 그지?
뿌직? 뿌직했어. 오.
공경하자고.
응. 뭐해?
경할게.
혹시 나, 나 초 아니겠지?
비켜봐, 동생아.
초 아닌다. 근데? 안 비킬 건데? 안 비킬 건데? 여기 있구나. 택배의 능력을 가지고 싶어.
미안.
어, 더 스타 슬라트. 그래서 뭐요? 내가, 내가 범죄. 오늘 내가 너 피자가 왔어. 피자 배달부가 왔어요. 그럼 피자를 빨리 끝내게 하죠. 눈알 피하자면 내가 먹겠다. 아디오.